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하고 생년월일 한번 알려주세요. 신령님한테 좀 청해보고 나서 점사 봐드릴게요. 아, 구해법소사 방가라법소사 해동조 성공남님 구하라법소사 방가라법소사. 에휴, 애미 복도 없고 애비 복도 없고 부모의 덕도 별로 없는 사람이야. 너 혼자 두 주먹 불끈 쥐고 살아왔구나. 아유, 딱하기도 딱하다. 너 어렸을 때부터 뭐 어찌됐든 간에 학교를 다니고 학창시절에 있어서도 안정이 제대로 안 됐어. 친구다운 친구가 별로 없고 벗님다운 벗님이 별로 없어서 어디다가 의지를 하고 네가 마음을 갖다가 얻다가 될 데가 없었다 이 말이야. 법당으로 들어오는데 왜 할머니를 이렇게 한 분이 꼭 따라오냐? 너 어른하고 살았니?
할머니.
할머니랑 살았어.
네.
아유, 그 할머니가 어찌됐든 간에 그러면 너 많이 이뻐했던 할머니야. 근데 할머니가 또 한편으로는 또 괘씸한 데도 있어. 너 할머니랑 둘이 살면서 집을 비운 적도 많았어. 사방팔방으로 돌아다닌 적도 많았어. 할머니 할머니 하면서 의지하면서 살았긴 살았지만서도 너 오늘 모두 할머니를 갖다가 방치 아닌 방치도 했다. 할머니가 아유, 왜 방치했니? 보고 싶었대. 할머니가 엄청 무척이도 많이 보고 싶었대. 할머니가 유언다운 유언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임종다운 임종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갔어. 하고 싶은 말이 무척이도 많대. 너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방황을 무척이도 했다. 너 죽어볼까 살아볼까도 했어.
저
너 우울증 환자처럼 무기력증 환자처럼 너 모두 침대에 있으면 집에 있으면 눌러붙어 있기가 바빴어. 그리고 너한테 또 하나 보이는 건 너도 어디 점사를 보러 가고 뭐를 하고 하면 너한테 왜 이 가물 있다라는 얘기 많이 못 들어봤니?
듣기도 하고 음. 이제 산소 쪽에도 탑이 있다 해서 음. 그것도 하고, 그러니까 작년에 이제 음. 탄 맨시티비에서 이제 점사를 보고 나서 음. 또 이리저리 많이 돌아다니기도 했어요. 할 수 있는 건 해봤는데도 약간 나아질 기미가 안 보이고 꿈자리도 그 당시에 꿨다 안 꿨다 해서 괜찮았었는데 너무 이제 뒤숭숭한 거예요.
너 무슨 이런 신장대 같은 거 들고 뛰기도 했었니?
신장들이 이런 거는 모르겠는데 칼 물고 뛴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최근에 그 꿈이 더 뚜렷한 꿈이 심해졌어요.
근데 여기 있는 선생님이 딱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는 너는 신은 아니야. 이 길을 가야 되는 사람은 아니야. 너가 뭐가 보이고 들리고 이런 건 아니야. 너가 꿈자리가 뒤숭숭한 거야. 일단 어, 집 좀 환하게 하자. 집이 너무 어둡침침하고 너 집이 너무 지저분해. 그러니까 이게 뭘 거기를 갖다가 인테리어를 깨끗하게 해라 이게 아니라 버릴 거는 좀 버렸으면 좋겠어. 좀 취미 같은 것도 좀 가져. 뭐 이렇게 많은 취미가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그렇다 할 취미가 아니더라도 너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어찌됐든 간에 그런 쪽으로 해서 그쪽으로 좀 움직이면 괜찮겠어. 그리고 일단은 집에 가면 잠자리가 불편하니까 일단은 뭐 침대를 어디다 옮기고 바꾸고 하지 말고 머리 방향만 좀 바꿔서 잡아. 유튜브에서 이제 무속인들이 나오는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는 거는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건 좋은데 너가 어쩔 때는 하나에 꼽혀.
네.
어, 그리고 뭐 예를 들면 점사하는 거 이런 거 영상을 많이 보는 게 아니라 무슨 신, 신내림 받고 뭐 내림굿 하고 굿하는 것도 많이 봐.
맞아요. 네.
응? 그렇, 맞아.
최근에 많이, 많이 봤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꿈하고 어찌됐든 간에 연동돼서 좀 이어지는 부분이 있거든. 엄마 자랑은 교류를 많이 안 하는 거야.
최근에 이십 년, 진짜 이십오 년 만에 하여튼 연락이 처음 왔었어요. 근데 이제 연락이 왔는데 재혼해서 이미 사시고 계시긴 한데 연락하자마자 이제 돈 얘기가 나와서 제가 못 빌려준다 하니까 연락이 또 끊긴.
잘했어. 그 왜 그러냐면 지금 왜 내가 아까 엄마 성씨를 물어봤잖아.
네.
이 강씨 엄마는 일 부 종사가 안 되고 이 부 종사도 안 되는 여인이야. 모두 한숨이 모이면 동남풍이 되는 형국으로 다 살았다. 에휴. 너희 아버지가 작년부터, 작년 수중부터 해서 많이 안 좋았어.
네.
작년 수중부터.
네.
환갑 요 수준을 잘 넘겨야 되겠다. 왜 그러냐면 너희 집안에 이렇게 보면 밑에 할아버지 때, 뭐 그 위에 할아버지 때 남자들이 장수하지 못하는 집이야. 근데 아버지 자도 지금 아버지가 몸이 많이 망가졌어. 본인 자체에 지금 안 좋은 기운이라든지 애군들을 좀 많이 벗겨냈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다라는 느낌이 드네. 어휴. 그러니까 일단은 기운 내서 살아가야 되는 방법밖에 없어. 자꾸 어찌됐든 간에 그런 거에 꼽히지 말고 꿈에서 이제 꿈자리 몽상이 조금 이제 뒤숭숭하다 하면 머리 방향 바꿔놓고 자보고, 그래도 안 되면 물 한 대접이라도 조금 떠놓고서 머리맡에다 두고 자든지 그런 방법을 해서 좀 찾아내. 말년에 되게 좋아. 중년 이제 넘어가면서부터 해서 본인은 어찌됐든 간에 본인 재수로, 재주로 먹고 살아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지금 뭐 촬영 편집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면 그런 쪽으로다가 조금 열심히 좀 움직였으면 좋겠어. 오늘 점사는 이렇게 나왔어요. 어떻게 좀 속 좀 시원해? 어, 그래요. 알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